주행심사 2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선두 안쪽에서 2번 색달대로와 문현진 기수, 4번 가라공주가 빠른 출발, 2번, 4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외곽으로 8번 천지영웅과 9번 양대전설까지 3위권에 포진됐고 안쪽 3번 카우초가 가장 인코스에서 3위로 2번, 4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3코너 중반을 돌고 있습니다. 2번 색달대로 러너킹과 색달공주의 자마, 2살짜리 거세마로 부담 중량은 54kg, 주행심사를 첫 출전하는 신마입니다. 4번 가라공주 활용특급과 희망여신의 자마, 3살짜리 암말로 부담 중량은 53kg, 주행심사를 불합격하고 다시 받고 있는 신마입니다. 가장 외곽 주행 지정을 받고 재심을 받고 있는 9번 양대전설이 빠르게 올라서면서 선두권에 9번, 4번, 2번 세 마리가 먼저 앞섰고 4위권 3번 카우초와 김용섭 기수 4위권 따라갑니다. 바깥쪽 이성민 기수의 9번 양대전설에 앞서나면서 9번, 4번, 2번, 3번 4마리 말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